저는 미니멀 라이프가 목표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귀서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잊고 있던 목표에 대한 이야기예요. 목표가 있으신가요? 요즘 제 목표는 좋은 식습관 만들기예요. 생각보다 진짜 진짜 어렵더라고요. 인스턴트는 최대한 먹지 말자. 빵을 끊자. 야식은 피하자. 과식하지 말자. 단 거 좀 줄이자. 정제 탄수화물 먹지 말자. 제가 원하는 건 좋은 식습관인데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게 많은 걸까요? 휴. 하. 그거 아세요? 인간의 뇌는 뭐뭐 하지 말기를 생각하면 바로 생각해버린다는 이야기. 지금부터 토끼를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토끼, 아, 아, 토끼. 귀여워. 귀선아, 오늘은 빵 먹지 말자. 아, 갑자기 팥빵 먹고 싶다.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책에서 좋은 식습관을 만들 때 그 식습관 자체가 목표가 되면 꾸준히 하기 힘들고 지친다는 말을 보았어요. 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리고 무릎을 탁 쳤어요. 저는 좋은 식습관을 갖는 일 자체가 목표가 아니었던 거예요. 제 목표는 좋은 식습관으로 생긴 건강한 몸과 마음, 좋은 몸매와 행복한 삶이었어요. 좋은 식습관을 갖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그건 바로 수단일 뿐이에요. 생각해보니 제가 처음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하고서 강박이 생기기도 하고 지치기도 했었거든요. 음, 그때를 생각해보면 제 삶에서 미니멀 라이프 자체가 목표였던 것 같아요. 좀 더 비워내야 하고 물건은 적어야 하고 최소한으로 살아야 하고, 왜냐면 나는 미니멀리스트니까. 그러다가 현타가 오기도 했어요. 비우다가 스트레스를 받는 날들도 많았고요. 아, 나 미니멀 라이프 왜 해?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면서 문득 처음 느꼈던 그 행복과 자유가 없어진 느낌이었어요. 이러려고 시작한 미니멀 라이프가 아닌데 말이에요. 맞아요. 내 목표는 미니멀 라이프가 아니야. 그때 제 삶의 목표와 수단이 바뀐 거예요. 제 목표는 언제나 나의 행복, 자유로운 삶. 왜 잊었을까요? 좋은 식습관 자체는 목표가 아닌데 말이에요. 넌 수단이야. 내 행복을 위한, 내 자유를 위한. 이렇게 생각하니 좋은 식습관을 위한 방법들이 하면 안 된다는 강박보다는 목표에 초점을 맞추며 부정적인 생각들이 덜 떠오르더라고요. 그런 말이 있죠? 어떤 좋은 습관을 갖고 싶다면 나쁜 습관을 없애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좋은 습관을 더 많이 만들면 된대요. 빵, 떡, 인스턴트 먹지 말자가 아니라 조금 더 제철 음식을 챙겨 먹자 라고 생각하면 된대요. 미니멀 라이프를 위해서 비우고 줄이고 사지 말자가 아니라 가볍게 살아보자. 가진 것에 만족해보자. 필요한 물건을 가지고 자유롭게 살아보자 라고 긍정적으로 수단과 목표를 잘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수단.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그 목표를 위해서 어떤 수단과 방법을 쓰고 있나요?
제 목표는 미니멀 라이프가 아닙니다. 제 목표는 건강한 식생활이 아니에요. 얽매이지 않는 자유롭고 행복한 내 삶을 위해서 미니멀 라이프를 수단으로 선택했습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 좋은 식습관을 가지려고요. 행복이란 족함을 아는 것이다. 원하는 물건을 바로 손에 넣지 않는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행복이란 목표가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수단을 잘 알고 있는 것. 그럼 이제 행복해질 일만 남은 거잖아요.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추를 보고 안 먹으면 늙는다는 말이 있대요. 지금 제철입니다.